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. 에프에이 최대어 후안 소토와 양키스의 재결합 가능성이 그리 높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 소토를 놓칠 경우 양키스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옵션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현지 지역지 엔제이닷컴의 양키스 전담 기자죠. 랜디 밀러가 지난 일 일 이 한 스포츠 라디오에 출연해서 소토의 유력 행선지가 보스턴과 메츠로 좁혀졌다고 이 밝혔습니다.
음.
이 소토를 원하는 토론토 역시 아직 포기하지 않은 가운데 이 소토의 원소속 구단인 양키스가 한 발 물러난 걸로 보여서 이 화제를 모았었어요.
그렇습니다. 뭐 밀러 기자는 양키스는 소토를 높이 평가하고 있기는 하지만 육억 달러 오퍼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다라면서 최고 오억 오천만 달러를 제시할 것이라고 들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뭐 도미니카 쪽 소스를 통해서 이미 보스턴이라든지 메츠는 육억 달러 이상을 제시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만큼 만약 밀러 기자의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소토의 양키스 잔류 가능성은 좀 크게 낮아지는 그런 모양새입니다.
네, 소토는 올해를 앞두고 이제 트레이드를 통해서 샌디에고를 떠나서 양키스로 둥지를 틀었죠. 이 지난해 양키스는 저지가 부상으로 이탈하자 이 타선에 심각한 침체를 겪었었는데, 어, 그리고 저지가 막상 부상에서 돌아오고 나서도 저지에 대한 견제가 굉장히 심했었잖아요.
그랬죠, 네.
그러면서 간신히 오 할 승률을 지키긴 했지만 지구 순위는 사 위, 정말 자존심을 구기는 성적표를 받아들였었습니다.
그리고 시즌이 끝난 다음에 양키스는 이제 타선 보강을 위해서 소토 영입에 정말 큰 출혈을 감수했습니다. 직전감 선발 투수 마이클 킹 선수는 물론이고 베테랑 포수 칼 히가시오카, 여기에 이제 투수 유망주 셋까지 더해서 에프에이까지 한 시즌 남은 소토 선수를 영입할 수 있었는데요.
네, 그렇게 영입한 소토는 올 시즌 저지와 함께 리그 최강은 물론이고, 어, 메이저리그 역사를 살펴보더라도 이 진짜 손꼽힐 만한 쌍포 듀오로 활약을 하면서 양키스의 지구 우승 그리고 월드시리즈 진출을 이끌었었죠.
음.
어, 비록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차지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이 가을 야구에서도 소토는 불방망이로 휘두르면서 스탠튼과 함께 양키스 타선을 이끄는 모습을 보였고요. 하지만 이 소토 같은 경우에는 양키스와의 재결합 가능성에 대해서는 항상 이 같은 말을 했단 말이죠.
그렇습니다. 아, 팬 여러분들도 너무 좋고, 아, 이 뉴욕이라는 도시도 너무 좋다.
음.
그런데 에프에이는 비즈니스다. 이런 얘기를 또 계속했습니다. 양키스 프리미엄이라든지 아니면은 홈 디스카운트는 없다. 만약에 날 잡고 싶으면 그건 이제 구단주에게 또 얘기를 해야 될 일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최고의 오퍼를 제시한 팀을 선택하겠다라는 입장을 고수했었거든요.
네, 현지 매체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 윈터 미팅이 열리는 십이월 십일 이전까지 이 소토의 계약이 마무리될 것으로 지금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앞으로 약 일주일 안에 양키스가 오퍼 금액을 올리지 않는 이상 이 소토와 양키스의 동행은 일 년으로 끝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이랬을 때 양키스 입장에서도 반드시 소토를 잡아야 되는 게 일단 최우선 과제라고 이제 얘기를 해놨는데 잡지 못할 가능성 꽤나 좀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빠르게 분산 투자로 또 선회해야 된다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건데요. 현재 소토가 빠진 외야도 문제이기는 합니다만 뭐 제이슨 도밍게즈라든지 아니면 뭐 스펜서 존스라든지 이런 이제 유망주 선수들을 기용해 볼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. 하지만 가장 큰 문제 역시 일 루와 삼 루 코너 내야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
그렇죠. 올해 양키스 같은 경우에는 일 루수로서는 리조를, 그리고 삼 루는 이제 후반기 들어서 치좀을 주로 기용을 하면서 한 시즌을 보냈습니다. 이 리, 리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뇌진탕 부상 이후에 이 타격 생산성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아무래도 보여줬었고, 수비에서도 아쉬운 모습들이 분명히 이전에 비해서는 있었거든요. 치좀은 타고난 운동신경을 바탕으로 어, 삼 루 수비 처음 맡은 포지션이긴 했습니다만 오에이에이로 봤을 때 플러스, 그러니까 기대 이상의 수비를 보여주기는 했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시즌 끝나고 나서 리조는 이제 결별을 이 선택을 한 상황이고, 이 글레이버 토레스 같은 경우에도 에프에이로 지금 이탈한 상황에서 아무래도 치좀은 원 포지션인 이 루수 또는 중견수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.
음. 그렇죠. 그렇습니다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양키스는 소토를 놓치고 남은 돈으로 이제 일 루와 삼 루를 채우려고 할 것이다 라는 이제 분석들이 있는 건데, 일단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일 루수 피트 알론소 선수를 좀 들 수밖에 없습니다.
그렇죠. 알론소 같은 경우에는 신인 시즌에 오십삼 홈런, 신인 홈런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었고, 이후에도 사십 홈런 시즌을 두 번 이상 만들면서 정말 이 거포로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긴 했습니다만, 아무래도 매 시즌 이 타격 생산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.
그렇죠.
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커리어 로우 시즌을 기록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연평균 금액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알론소가 원하는 금액을 맞춰주기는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.
그렇습니다. 이 팬그래프닷컴은 알론소 선수의 몸값으로 오 년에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가량을 예측을 했습니다. 알론소 선수 외에도 이제 삼 년 연속 내셔널리그 일 루수 부문 골드글러브를 차지했었던 거포 일 루수 이 크리스티안 워커 선수도 또 영입 후보가 될 수 있고, 알론소보다 짧고 저렴한 계약 규모의 수비도 훨씬 잘한다는 또 메리트가 있을 것 같기는 하고요.
음.
단기 계약을 원한다면 카를로스 산타나라는 이제 대체자도 있겠습니다만 양키스 팬 여러분들의 기대치에 매일 과연 맞을까 하는 의문은 좀 있긴 하네요.
음. 그렇죠. 이 삼루수 시장에서는 알렉스 브레그먼 말고는 이 대안이 지금 현실적으로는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이 브레그먼 같은 경우에는 에프에이를 앞둔 올 시즌 성적이 그렇게까지는 뛰어나지 못했었고, 이 강점이었던 출루율, 그러니까 높은 볼넷 비율이 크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여름 이후에 확실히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더블유알씨 플러스로 봤을 때 백십팔을 거두기는 했었습니다. 그리고 뭐 유격수인 아다메스를 영입해서 이 삼루수로 기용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, 그랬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높은 몸값에 비해서 유격수로 활용하지 않는다면 좀 어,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
그렇습니다. 일단 에프에이 시장을 먼저 살펴봤는데 뭐 하나 사실 마음에 딱 쏙 드는 그런 선수들은 좀 없어 보이는 게 현실이긴 합니다. 이제 그랬을 때 트레이드 시장도 한번 좀 두드려 봐야 되겠죠. 트레이드 시장을 두드린다면 여러 가지 또 옵션들이 남아 있습니다. 일단 코디 벨린저라든지 아니면 놀란 아레나도, 이 베테랑 선수들이 또 선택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벨린저 선수 지금 컵스가 잔여 연봉 이 년 오천이백오십만 달러가 남은 선수 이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은 바 있었거든요.
그렇죠. 벨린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반등에 성공해서 야수 최대어가 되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 에프에이 시장에서 큰 계약을 따내지 못하고 이 컵스와 매년 opt-out이 포함된 삼 년 팔천만 달러 계약을 맺었잖아요.
음.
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갈비뼈 부상에 시달리면서 지난해보다는 아무래도 많이 부진한 성적을 남겼고 결국 시즌이 끝나고 나서 opt-out을 선언하지 않고 팀에 남은 상황입니다.
그렇습니다. 만약에 양키스가 컵스로부터 연봉 보조 일부를 받고 벨린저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면 금전적인 부담을 좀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었던 알론소보다도 또 쌀 것 같고 또 워커보다도 오히려 연평균 금액이 좀 저렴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다가 잔여 계약도 사실은 뭐 이 년 아니면 이제 opt-out 한다고 한다면 일 년이기 때문에 양키스 입장에서도 영입에 좀 부담이 없는 그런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벨린저 선수의 반등에 또 베팅할 수 있다는 것도 큰 메리트가 되겠습니다.
그렇죠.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벨린저의 아버지도 사실은 양키스에서 뛰었었잖아요.
음.
그리고 벨린저가 좌타자인데다가 잡아당겨 치는 비율이 아무래도 높은 만큼 이 양키 스타디움과 궁합도 잘 맞을 것으로 보이고요. 또 만약에 양키스가 필요에 따라서는 일 루수뿐만 아니라 중견수로 기용을 할 수 있는 이런 활용폭이 다양하다는 점도 벨린저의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맞습니다. 이제 내년에 서른네 살이 되는 아레나도 선수 역시 하락세를 타기는 했습니다만 이 금전적인 측면에서 뭐 브레그먼도 조금 어, 걱정이 되고 아다메스를 또 삼 루수로 쓰기에는 좀 꺼려진다라고 했을 때는 다른 에프에이 선수들에 비해서는 좀 매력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들거든요.
어, 왜냐면은 놀란 아레나도의 잔여 계약이 이제 삼 년에 육천사백만 달러밖에 남지 않았거든요. 선수단 연봉 총액을 이 덜어내고 있길 바라는 세인트루이스로서는 아무래도 연봉 보조를 더해서라도 아레나도를 지금 처분하겠다는 입장으로 보이기는 합니다. 그런 상황에서 양키스가 좀 더 저렴하게 이 삼 루수 보강에 성공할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요.
그렇습니다. 뭐 필라델피아의 삼 루수인 알렉 봄 선수 역시도 지금 트레이드 시장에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봄을 내주고 선발을 보강하고자 하는 필라델피아, 이 양키스와는 서로 또 니즈가 좀 안 맞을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. 일단 그랬을 때 이 양키스 일 루와 삼 루 만약에 소토 놓치고 이 분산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땐 좀 어떻게 가는 것이 좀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해요.
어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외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양키스의 이런 기대받고 있는 유망주들에게 좀 기회를 주는 것도 한 가지 방편이 될 것 같은데 내야 보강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에서 이 저는 양키스가 만약에 너무 가성비를 챙기다 보면은 노쇠화된 선수들 때문에 팀 성적이 오히려 하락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결국에 시장에서 살 수 있는 거는 가장 비싼 매물을 샀을 때 가장 이 망할 확률이 적다고 해야 될까요? 안정적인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삼 루수 브레그먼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일 루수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티안 워커가 좀 더, 어, 적합한 매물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긴 합니다.
그렇습니다. 워커와 이제 브레그먼 선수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과연 양키스가 이 삼 루와 일 루 어떻게 또 채워야 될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타니 선수 영입 이후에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엄청난 영업 이익을 올리고 있으면서 어 뭐 돈 쓰는데 지금 거리낌이 없죠. 하지만 양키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까지 이제 삼 년 연속 사치세를 넘기면서 재정적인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가 또 없게 됐습니다.
그렇죠. 이 양키스의 구단주 가문인 스타인브레너가 예전 같은 경우에는 선박산업이라는 이런 본업이 있었지만 이제는 양키스 구단의 운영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그걸로 이제 수익을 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이 다른 경쟁팀에 비해서 양키스가 소토 영입전에서 그렇게까지 어, 적극적이지 않아 보이는 어, 이유가 아닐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
음. 그렇습니다. 과연 양키스 정말 소토를 진짜 놓치게 될지, 만약에 또 그렇다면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우려고 할지도 이번 오프시즌 지켜봐야 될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양키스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야 될 것 같은지 댓글을 통해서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저희 영상 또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I'm ready, I'm ready, I'm ready, I'm ready to go. I'm ready to go.